야, 오늘 몸 잘 만들었다. 야, 이거. 아, 좋아. 그렇지.
얘한테 지라고요? 야, 이게, 야, 이게 그러니까 공차 빨대보다 더 얇아요. 이게 이거 누가 발라놓은 거예요? 이거? 야, 이거 어떻게 집니까 제가?
야, 이봐 박경호, 집중 안 해?
예, 예.
그냥 한 번 맞고 쓰러지면 되는 거야. 돈 안 벌 거냐고. 자, 자, 가자, 가자, 가자.
알겠습니다. 예. 자, 렛 파이트!
자,
그렇지. 자.
자, 쟤 왜 저래?
오요!
아이고.
야, 뭐야, 뭐야?
어!
야, 지태가
아니야, 아니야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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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일어나라. 아유.
아, 어,
어, 어, 어, 어,
그렇지. 다운 아니야.
뭐야?
다운 아니야. 다운 아니야.
어, 이게, 어이, 어, 이게 말이 돼요?
다운 아니야.
어이,
야, 경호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야, 인사만 했는데 챔피언이 될 뻔했어요 지금.
챔피언이 왜 되냐고 네가. 아, 그냥 지라고. 그게 어려워?
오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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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하고 큰 돈 버는 거야. 딴 거 생각하지 마. 그냥 한 대 맞고 쓰러져. 좋았어, 나가.
자, 이번에 이기는 거야.
가자, 가자, 가자.
자, 지태가
에이, 박경호, 너 좀 친다. 아이, 난 널 용서할랬는데 얘가 너무 신나버렸어.
잘한다. 그렇지. 아이.
너에게 스크류 펀치란 걸 보여줄게.
어, 그렇지, 필살기.
귀한 경험하는 거야. 스크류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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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이 이렇게까지 꼬인다 이거.
우후, 우.
와,
그렇지. 더 꼬아, 더 꼬아, 더 뒤로 꼬아.
야, 이 정도면 연체동문인데 돈 내고 엑스레이 안 찍어도 되겠는데?
아,
야, 어이구, 빗 맞았네.
펑.
아유, 아깝다.
야, 아니 이게 웬만한 복싱 선수면 이게 정확도가 있어야지 그런 게 일도 없어요. 제가 질 수 있는 겁니까 이게?
네가 줘야 된다고. 몇 번을 얘기해, 몇 번을. 아, 상대방 지금 주특기야 사이드 스텝 아니야.
그렇지.
사이드 스텝 이렇게 밟고 들어오다가 어퍼컷 딱 칠 거 아니야. 그 그거 막 쓰러져.
자, 지태가 스텝 나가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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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하고 준비하고.
스텝, 스텝, 스텝 밟아, 스텝.
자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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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그렇지, 그렇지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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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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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, 좋아, 들어와.
자, 이제 펀치 날려.
이거, 어, 어, 지쳤어요. 헛끝을 한다. 우와, 이게 사사삭 사사삭 핵핵핵 헛끝이에요. 이거 제가 질 수 있는 겁니까?
아, 칠 수 있다니까. 그냥 스치는 포텐이 맞아. 그냥 쓰러져. 뭔 말인지 알지?
지금이야.
어렵지 않아.
방심할 때 펀치 날려.
자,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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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.
펀치 날려, 펀치.
에이, 지구 밖에 좋은 날씨다.
그렇지.
아, 어, 아,
그렇지, 잘했어. 좋았어.
아, 아, 야, 지는 게 더 어렵다.